안녕하세요. 신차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E클래스 중에서 옵션이 정말 빵빵하고 디자인적으로도 호평받고 있는 E300 익스클루시브와 AMG Line 두 모델 가격과 옵션 안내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프로모션과 출고 서비스까지 모두 공개해드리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음, 끝까지 좀 봐주세요. E클래스에는 정말 뭐 다양한 트림이 있어서 모델 선택하시는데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건데요. 뭐 유종도 디젤, 가솔린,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나뉘고 디자인도 다 다르고 구동 방식이나 옵션에 따라서도 등급이 많이 나뉘잖아요. 그 중에서 오늘은 E300 four matic 모델만 안내를 해드릴게요. E300 four matic 사륜 모델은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서 익스클루시브와 AMG Line 이 두 가지로 출고되고 있습니다. 먼저 익스클루시브는 구천백오십만 원이고요. AMG Line은 구천오백육십만 원이죠. 일단 유월 기준이고 개별 소비세 인하 정책이 만약에 연장이 되지 않는다면 칠월부터는 차량가가 백만 원 이상 좀 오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출고 계획이 있으시다면 유월에 정말 서둘러 주셔야 돼요. 뭐 차량가 인상뿐만 아니라 반기 마감달 약속의 유월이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정말 좋기도 하죠. 보통 칠월에는 프로모션이 많이 좀 낮아지던 그런 추세였기 때문에 어, 출고 계획이 있으시면은 어, 지금 좀 급한데 라고 생각을 하셔도 유월에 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실 겁니다. E300 익스클루시브와 AMG Line 두 차량 디자인이 뭐 다르다는 건 당연한 차이점이고요. 옵션의 차이도 조금 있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띄워드리는 표도 같이 참고해주세요. 익스클루시브는 안정감 있는 승차감과 조금 중후한 분위기를 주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비교적 부드러운 컴포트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고요. 시트도 컴포트 시트죠. AMG Line은 스포츠성을 강조한 차량으로 agility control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고 시트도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휠은 같은 사이즈의 십구 인치지만 익스클루시브는 십 스포크 알로이 휠이고요. AMG Line은 에이엠지 투톤 오 twin spoke alloy 휠이 적용이 됩니다. 뭐 실내 옵션은 뭐 일 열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뒷좌석 열선 모두 적용이 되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active ambient light나 뭐 panoramic 선루프 모두 다 기본으로 포함이 됩니다. 편의 옵션도 거의 동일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무선 충전, 버메스터 포디 서라운드 시스템, 뭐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카메라 등등 뭐 각종 옵션이 모두 적용이 되고 있으나 여기서 차이점은 조수석 앞에 위치한 그 슈퍼스크린은 AMG Line에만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E300 익스클루시브 입항 물량에 따라서 슈퍼스크린이 옵션으로 추가된 차량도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익스클루시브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 슈퍼스크린 옵션 추가 금액 삼백오만 원이고요. 이 옵션 외에도 극소량으로 엔지니어링 패키지가 추가된 차량도 입항이 되고 있어요. 이 패키지는 에어 서스펜션으로 업그레이드 되고요. 뒷바퀴 조향이 가능한 rear axle steering 기능까지 추가됩니다. 추가 옵션가는 오백칠십일만 원. 그리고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 이 옵션은 E300 익스클루시브는 추가되는 재고가 거의 없고요. 보통 슈퍼스크린 정도만 추가된 재고가 섞여서 입항이 되고 있어요. 다만 AMG Line에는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추가된 재고가 소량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엔지니어링 패키지까지 추가된 재고도 극소량 있습니다. 그리고 이 E300 모델에는 블랙 시트를 제외한 뭐 브라운이나 베이지 시트 선택하시면 사십이만 원 추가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옵션 추가된 차량 재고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어떻게든 구해보도록 할게요. E300 익스클루시브와 AMG Line 모델 지금 할인이 너무 좋습니다. 차량가의 십 퍼센트가 넘는 천만 원 할인 적용해드리면서 출고해드리고 있어요. 다만 저는 벤츠의 영업사원이 아니라 전차종 리스로 출고 도와드리고 있는, 어, 리스 중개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현금이나 할부는 진행해드릴 수 없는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리스로 출고 계획 중이신 분들은 솔깃할 만한 서비스로 인도를 해드리고 있어요. 블랙박스, 뭐 하이패스는 순정으로 장착해드리고 있고, 기본 썬팅이 아닌 뭐 후퍼옵틱이나 솔라가드 프리미엄 뭐 이런 프리미엄 제품으로 썬팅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유리막 코팅이나 생활보호 필름까지 추가 비용 없이 모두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외에 골프백이나 뭐 우산 열 개를 포함한 출고 용품 패키지 넉넉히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리스로 출고 알아보고 계시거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